홍보대사 소감, 네, 두 분만 더 촬영해보도록 할게요. 가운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의 셔누입니다. 일단 국내 최대 규모의 도심 속 문화축제인 C-페스티벌의 홍보대사로 선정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앞서 엑소 선배님과 이제 세븐틴 친구들의 뒤를 이어서 2018 C-페스티벌의 홍보대사로 선정된 만큼 많은 사람들한테 널리 알리도록 노력하고요. 저희가 적극적으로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 분의 소감으로는 아쉬워서 한 분의 소감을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씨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몬스타엑스 아이엠입니다. 네, 저도 셔누 형만큼이나 이렇게 큰 페스티벌에 저희가 홍보 대사로 발탁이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K-팝에 더욱더 이바지하여 더 많은 글로벌한 분들이 서울에 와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즐기고 갔으면 더 좋겠습니다. 네, thank you for choosing us like a pick-up model of C Festivals 2018. We are doing duty for our best, and thank you for inviting us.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저는요, 마켓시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또 몬스타엑스가 굉장히 맛집 탐방도 좋아하고 먹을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코엑스 가면 그 서울시의 각종 모든 막걸리들이 한 곳에 모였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몬스타엑스도 한번 꼭 가서 맛있는 음식 꼭 먹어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분 더 말씀 부탁드려요.
네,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저는 아까 그 말씀해주신 프로그램 중에서 뮤직시라는 걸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월드 투어를 하는 동안에 아시아 각국에서 공연을 했는데 과연 그 나라의 아티스트 분들은 어떻게 공연을 할지 굉장히 궁금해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각국의 뭐 일본, 중국, 몽골, 태국, 대만 이런 쪽에서 이제 뮤지션 분들이 오셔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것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번 아까 잠깐 들으셨던 저희 이번 앨범 Jealousy 무대를 일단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이벤트나 다양한 퍼포먼스, 여기 보시면 되게 강력하게 생겼는데 되게 강력한 퍼포먼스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주헌입니다. 지금 저희 몬스타엑스는 The Connect라는 미니 앨범 6집으로 타이틀곡 Jealousy로 활동을 열심히 활발히 하고 있는 와중이고요. 그리고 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또 활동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5월에 일본 투어를 비롯해서 한국 콘서트 그리고 월드 투어까지 저희가 계획이 잡혀 있는데요. 각 지역에 이렇게 많은 몬베베들 저희 팬분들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아마 접하게 될 것 같아서요. 너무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몬스타엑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일단 볼거리, 먹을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가득한 이제 강남구의 큰 축제죠. 이제 C 페스티벌은 이제 또 남녀노소 상관없이 또 이제 즐길거리와 문화 체험 같은 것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또 이제 그 이외에 저희 무대랑 그리고 또 다양한 다른 분들의 공연 그리고 축제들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몬스타엑스 여러분들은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C 페스티벌.